순천향대학교 교육방송국 SBS 월요일 RADIO 순린'스 하우스 지금 시작합니다.
아름다운 것은 대개 빛이 나지. 작은 틈 사이에 피어난 꽃처럼 내겐 네가 그래. 아주 먼 곳에서도 빛이 나. 너무 소중해. 놓치고 싶지 않은 그런 별인걸. What makes us beautiful? What makes us wonderful? We need some love, yeah, with you, girl. Anyways.
우리 순린이들 안녕! 순하우스에 온 걸 환영해. 우리는 순하우스의 선아, 벌써 우리가 10번째 회차야.
혜경이야.
시간 정말 금방 간다.
첫 번째 촬영한 게 엊그제 같지는 않지만 벌써 이렇게 후반부까지 우리가 달렸어.
처음부터 지금까지 우리 순하우스와 함께 해준 순린이들 너무 고맙고 오늘도 좋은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들을 들려줄게. 바로 시작해볼까? 아이디 이삭님이 보내주셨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삭 토스트를 좋아하는 닉네임 이삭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그리고 입학하고 나서 지금까지 저의 꿈은 일관되어 있습니다. 항상 그 꿈을 마음속에 품고 꿈에 도달하는 상상도 하면서 이루기 위해 달려왔는데요. 사실 그 분야는 정말 많은 노력에다가 타고난 능력이 필요하다고 해요. 정말 잘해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눈에 띄게 잘한다라는 칭찬은 오히려 다른 일을 했을 때 받고 정작 제 꿈과 관련된 활동들에는 두각을 못 띄었습니다. 여러 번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좋아하는 일을 제 진로로 삼아야 할지 아니면 잘하는 일을 진로로 삼아야 할지 너무 고민이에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의견 좀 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어.
꿈에 대한 고민을 담은 사연이네. 우리는 다음 곡 듣고 얘기해보자.
발맞춰 어디론가 run away. 건조한 사막이라도 okay. 구름은 햇빛에 우산이 돼. Oh, I'm not alone. 하루하루 눈을 뜨고 나면 새로운 투성이. 거울 속에 나는 나를 만나 새로운 나를 꼭
시간은 단지 그리면 돼. 정해진 건 하나 없는 늦거나 빠른 건 없어. 우리 인생은 라라라라라라.
평행선을 넘어 꿈의 노래 쳐보자. 행복의 시간은 마음속 주머니에 가득 차. 서투르지만 충분하니까 그대로 있어도 돼. 나의 여행의 시작은 나야.
태양 위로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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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한 걸음마다 가까이 가까이 oh, oh. 내가 바라던 곳이야. 흔들리지 않게 맘을 잡아 나에게로 oh, oh, oh. 가까이 my my way.
우리 10번째 순린이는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할지 잘하는 일을 해야 할지 어떤 꿈을 가져야 할까요? 라는 고민의 사연을 보내줬어. 사실 우리가 대학교에 들어와서 졸업할 때까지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면서도 계속해서 고민해야 할 문제인 것 같아.
맞아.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즐기고 행복한 일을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잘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많이 벌고 조금은 더 수월하게 일을 할까? 라는 고민은 우리가 수도 없이 하지. 그런데 나는 순린이가 잘하는 일을 하면서 즐길 수 있다면 잘하는 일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물론 좋아하는 일을 선택한다면 그 직업을 하게 되었을 때 정말로 매일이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겠지만 순린이가 말한 것처럼 큰 두각을 띄지 못한다면 취업도 오래 걸릴 것이고 오히려 몸과 마음이 힘들어질 수가 있어. 하지만 잘하는 일에 흥미를 못 느낀다면 좋아하는 일을 선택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만약 나 같은 경우에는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을 고르라고 한다면 좋아하는 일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
음.
아무리 잘하는 일이라고 해도 내가 흥미도 없고 일하는 동안 행복하지 않다면 마냥 불행하기만 할 것 같거든. 하지만 지금 시기에 나도 가장 고민이 되는 부분인 만큼 조금 현실적으로 접근해보자면 내가 좋아하는 일뿐만 아니라 잘하는 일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 때론 그 잘하는 일이 순린이가 좋아하지 않는 분야일 수도 있어. 하지만 잘하는 일 안에서도 우리 순린이가 좋아하는 일이 분명히 있을 거야. 만약 잘해야 하는 일을 해야 할 때는 불행하다고 생각하거나 마냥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 안에서 우리 순린이가 좋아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앞으로 한 발자국 나아가는 건 어떨까 싶어. 그럼 우리는 다음 곡 미연의 로즈 듣고 다시 돌아올게.
You and me, 네 생각으로 가득 찬 내 맘속에 너라는 한 송이 꽃이 피어나. It could be red or it could be white. 아직 조금은 수줍게 너의 뒤에 살짝 기댄 채로 자라난 이 마음. Oh, come take my rose. 모두 너에게 주고파. 너라는 핑크빛 love 머금은 채 하늘은 피운 꽃. Come take my rose. 오직 날 위한 맘이야. 이제는 봄을 닮은 너의 품에 가득히 안겨 시들지 않길 바래. Come on and take all my rose. 너로 물든 my rose.
이번 코너는 순린이에게 어울리는 음악을 추천해주는 시간이야. 10번째 순린이를 위한 음악은 어떤 노래지?
10번째 순린이를 위한 노래는 아이유의 팔레트야. 노래 가사 중에 애도 어른도 아닌 나이 때 그저 나일 때 가장 찬란하게 빛이 나 어둠이 드리워질 때도 겁내지 마 라는 말이 나와. 사연자 순린이는 빛이 나는 존재니까 꿈에 대한 고민으로 스스로를 너무 깊은 동굴로 보내지는 말자.
삶에서 꼭, 꼭 해야 하는 고민이긴 하지만 그걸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100세 시대에서 한 직업으로 먹고 사는 이들은 점점 사라지고 있잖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순린이가 마음 가는 대로 했으면 좋겠어. 우리는 아이유의 팔레트 듣고 다시 돌아올게.
이상하게도 요즘엔 그냥 쉬운 게 좋아. 하긴 그래도 여전히 코린 음악은 좋더라. 핫핑크보다 진한 보라색을 더 좋아해. 또 뭐더라? 단추 있는 파자마, 립스틱, 좀 짓궂은 장난들. I like it. I'm 25. 날 좋아하는 하는 거 알아. Oh, I got this. I'm truly fine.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날.
우리 순린이 친구들, 오늘 순하우스는 어땠어? 항상 오는 사연들을 보면 우리 순린이들이 자신의 삶에 대해 정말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내 삶은 오직 본인 거니까 마음 가는 대로 하면 좋을 것 같아. 좋은 선택은 없어. 순린이들에게 괜찮은 선택이 좋은 선택인 거야. 그럼 다들 이번 주도 화이팅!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